안녕하세요. 푸드트립의 Yong Tee입니다. 돌아온 프로야구 시즌을 기념해서 부산 사직 야구장 인근의 맛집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사십 년 업력을 자랑하는 부산 사직동의 금강만두입니다. 원래 충무김밥과 만둣국을 팔던 곳인데 육개장이 유명해지면서 최근에는 만두보다 육개장을 맛보기 위해 방문하는 손님들이 더 많은 곳입니다. 구천 원 하는 충무 세트와 육개장이 이곳의 대표 메뉴인데 충무 세트를 주문하면 열 개 정도의 김밥과 잘 익은 석박지, 매콤칼칼한 어묵과 오징어 무침, 수제만두가 들어간 만둣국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 육개장은 녹아내릴 듯이 푹 끓여낸 달큰한 대파와 무, 결결이 찢어내서 국물이 잘 배인 소고기의 감칠맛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서울 스타일과 달리 고구마 줄기가 들어가는 것이 나름 특징이라면 특징입니다. 상호에서 알 수 있듯이 매일 손수 빚어내는 수제 찐만두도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조리 기법 자체의 특별함보다는 재료 자체에 힘을 주는 그런 스타일의 업장입니다. 주문하는 메뉴에 따라서 제공되는 반찬이 다르기 때문에 충무 세트와 육개장을 각각 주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대가 삼계탕입니다. 앞서 소개한 금강만두와 마찬가지로 이곳 역시 삼계탕만큼이나 함께 판매하는 오징어 불고기로 더 유명해진 곳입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엄나무 삼계탕과 고기국밥으로 주문 시 오징어나 돼지불고기 메뉴를 함께 주문할 수 있습니다. 고기국밥은 이름만 다른 돼지국밥인데 돼지고기 외에도 내장과 순대가 함께 들어간 섞어국밥 스타일입니다. 이날 구이는 오징어 불고기와 막창을 주문했습니다. 연탄에 구워서 한 접시씩 내주는데 연탄불에 바로 구워내서 배인 불향과 직화구이 특유의 기름기 없는 담백한 칼칼함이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막창도 맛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오징어 불고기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구성 대비 전체적으로 가성비도 좋은 편이라서 다가올 여름 복날 삼계탕과 함께 맛있는 연탄구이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은 그런 맛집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부산 사직 야구장 맛집은 소문난 주문진 막국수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오픈한 곳으로 여름이면 대기번호를 받기도 힘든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전국구 맛집 중 한 곳입니다. 사골로 육수를 낸 막국수를 판매합니다. 유포리 막국수나 남부 막국수 같은 슴슴한 스타일의 춘천 막국수와 다소 양념이 자극적인 경상도 막국수의 중간쯤 되는 호불호 없을 것 같은 대중적인 맛이 이곳의 특징입니다. 양념이 그렇게 과한 편은 아니라서 메밀국수의 맛과 향도 적당히 즐길 수 있습니다. 수육은 국내산 삼겹살을 사용하는데 퍽퍽하지 않아서 부드럽고 맛이 좋은 대신에 다소 기름지기 때문에 수육과 함께 먹기에는 비빔이 좋고 그냥 무난하게 단독으로 먹기에는 물막국수를 추천합니다. 명절날은 쉬고 보통 오전 열한 시 오픈해서 오후 아홉 시 반까지 영업합니다. 영상 속 가격에 비해 최근 전체 메뉴 가격이 평균 천 원 올랐습니다. 예전과 맛이 조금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여전히 막국수는 맛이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 이미 너무나 유명한 미식가의구이 사직 기량점입니다. 이베리코 흑돼지구이를 전문으로 판매하는 참숯구이 전문점으로 롯데자이언츠 대표 치어리더인 박기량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이곳 미식가의구이 사직 기량점은 치어리더 박기량님의 아버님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직 야구장에서 롯데자이언츠 경기가 있는 날이면 롯데 팬들이 즐겨 찾는 공인 핫플입니다. 돼지 꽃목살과 늑간살, 삼겹살이 일 인분 기준 백삼십 그램 구천 원이고 닭갈비나 닭발 같은 메뉴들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식가 세트라고 해서 삼, 사만 원 정도면 두 명이서 넉넉히 식사가 가능한 세트 메뉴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베리코 돼지를 사용한다라고는 하는데 그렇게 등급 높은 것을 사용하는 것 같진 않지만 나름 고기 숙성을 잘 시켜놓은 데다가 참숯에 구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맛에 있어서는 일반 돼지고기집과 차별화된 느낌은 있습니다. 깔끔한 가게 분위기나 제공되는 찬들, 고기의 퀄리티를 생각했을 때 박기량의 이름을 빼더라도 기분 좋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 롯데 자이언츠 경기가 있을 때는 가끔 박기량님이 직접 가게에 찾아온다는 이야기도 있으니까 팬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직동 맛집은 사직곱창입니다. 맛집으로 그렇게까지 많이 소개된 곳은 아니지만 사직동 토박이 일가족이 조용히 운영하고 있는 나름 전통 있는 식당입니다. 대표 메뉴인 특양과 양모듬은 이만 원 선, 가성비 좋은 곱창 전골을 주문하면 사리 추가에 밥까지 볶아 먹어도 삼만 원을 넘기지 않습니다. 주문을 하고 기다리면 찬으로는 고사리와 미역을 비롯한 몇 가지 반찬들이 제공이 되고 곱창과 버섯, 각종 채소가 들어가 넉넉한 인심이 느껴지는 곱창 전골이 나옵니다. 손질 잘해서 잡내나지 않는 곱창 건더기 적당히 건져 먹고 우동사리 추가하면 곱창 기름과 칼칼한 양념이 듬뿍 배인 우동도 맛이 있습니다. 이후엔 마지막으로 밥 볶아달라고 해서 야무지게 식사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맛과 가격 두 마리의 토끼 모두를 잡은 곳으로 특히 요즘 같은 프로야구 시즌이면 곱창에 반주 곁들이려는 손님들로 북적이는 곳입니다. 앞서 소개한 식당들과 마찬가지로 사직구장에서 접근성도 좋은 곳이니까 가볍게 곱창 전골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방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